네, 아침에도 오신 모든 분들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 주시는 말씀은 다니엘 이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저부터 읽겠습니다. 느부갓네살이 왕이 돼 다스린 지 이 년이 됐습니다. 하루는 느부갓네살이 꿈을 꾸고서 마음이 답답하고 불편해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왕은 자기 꿈을 해몽해 줄 마법사들과 주술사들과 점쟁이와 바벨론의 점성술사를 부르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러자 그들이 왕 앞에 와서 섰습니다. 왕이 그들에게 말했, 말씀했습니다. 내가 어떤 꿈을 꾸었는데 그 꿈의 뜻을 알고 싶어 마음이 답답하고 불편하다. 그러자 바벨론 점성술사들이 아람말로 왕에게 대답했습니다. 오 왕이시여, 만수무강하십시오. 왕께서 그 꿈을 종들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그러면 저희가 해몽해 드리겠습니다. 왕이 바벨론 점성술사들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확실하게 명령한다. 만약 너희가 내 꿈의 내용과 해몽을 내게 말, 어, 말해 알려주지 않으면 너희 몸을 칼로 토막내고 너희 집도 부숴 거름더미를 만들 것이다. 그러나 만약 너희가 내 꿈의 내용을 말하고 해몽한다면 나는 선물과 상과 크고 영광스러운 명예를 주겠다. 그러니 그 꿈과 해몽을 한꺼번에 말해보라. 그들이 다시 대답했습니다. 왕이시여, 그 꿈을 종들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그러면 저희가 해몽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자 왕이 말했습니다. 내가 확실히 알았다. 내가 내린 명령을 듣고서 너희가 시간을 끌려고 하는구나. 만약 내 꿈을 너희가 말하지 못한다면 너희는 모두 같은 벌을 받을 것이다. 너희가 시간이 지나 상황이 바뀌기를 기다리면서 내 앞에서 거짓말과 터무니없는 말로 꾸며 말하려는 것 아니냐. 어서 그 꿈을 내게 말해보라. 그러면 너희가 해몽도 할 수 있음을 내가 알 것이다. 바벨론 점성술사들이 왕에게 대답했습니다. 왕께서 물으시는 것을 말씀드릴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리 위대하고 강한 왕이었다 해도 마법사나 주술사나 바벨론 점성술사에게 그렇게 물어본 왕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왕께서는 너무 어려운 일을 물으시는 것입니다. 인간 세계에 살지 않고 다른 세계에 사는 신이어야만 왕께 그것을 알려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말을 듣고 왕은 크게 화를 냈습니다.
모든 지혜자들을 죽이라고 명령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 명령이 내려져서 지혜자들이 다 죽게 됐습니다. 사람들은 다니엘과 그 친구들도 죽이려고 찾았습니다. 아멘. 네, 다니엘서 말씀 우리가 함께 아, 묵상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어, 그 바벨론 어, 시기를 살아가던 그 포로기의 에, 선지자이죠. 어, 비록 나라는 망하고 그리고 그 민족은 망해가는 바로 그 현실이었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 이스라엘 민족이 섬기는 하나님은 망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다니엘서의 말씀이 보여주는 것이 바로 그 하나님에 대한 메시지이죠. 어, 당시 세, 당시의 세계관에 의하면 이 그 어떤 나라와 또 다른 나라의 전쟁이 벌어졌을 때 어떤 한 나라가 패배한다는 것은 그 나라가 섬기는 신이 패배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었거든요. 어, 그러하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패배는 곧 하나님의 패배라고 다들 생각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은 망해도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이스라엘은 약하지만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바벨론보다 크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은 나라를 일으키시기도 하시고 쓰러뜨리기도 하시고 그 하나님은 역사의 주관자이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보았을 때는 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세계 최고의 권력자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으로는 다르다라는 것이죠. 어, 그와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눈에 보이는 그 인간 왕은 그렇게 대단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오늘 말씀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우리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느부갓네살이 왕이 돼 다스린 지 이 년이 됐습니다. 하루는 느부갓네살이 꿈을 꾸고서 마음이 답답하고 불편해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왕은 자기 꿈을 해몽해 줄 마법사들과 주술사들과 점쟁이와 바벨론의 점성술사를 부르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러자 그들이 왕 앞에 와서 섰습니다. 왕이 그들에게 말씀했습니다. 내가 어떤 꿈을 꾸었는데 그 꿈의 뜻을 알고 싶어 마음이 답답하고 불편하다.
그러자 바벨론 점성술사들이 아람말로 왕에게 대답했습니다. 오 왕이시여, 만수무강하십시오. 왕께서 그 꿈을 종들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그러면 저희가 해몽해 드리겠습니다. 자, 말씀을 보시면은 느부갓네살 왕이 어, 그 꿈을 꾸었는데 그 꿈 때문에 몹시 괴로워하는 것으로 오늘 지금 말씀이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꿈은 이제 이어지는 그 내용들 속에서 어 이제 그 다니엘에 의해서 이제 해석이 되겠지만은 이 꿈은 하나님이 주신 꿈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장차 올 미래의 역사를 보여주시는 바로 그러한 꿈을 어, 이 다니엘에게 주신 것이었거든요. 다니 어, 느부갓네살에게 주었죠. 느부갓네살에게 이 꿈을 주신 것이었거든요. 느부갓네살이 이 꿈을 꾸고서 너무나 번뇌합니다. 장차 올 그 미래의 그 역사인데 이것을 도무지 해석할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어, 그래서 어, 이 그 나라에 있는 모든 어, 주술사들, 마법사들, 점쟁이, 점성술사들을 불러서 어, 그들에게 이 꿈을 해석을 해달라고 지금 요청을 하고 있는 이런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장면에서 우리가 먼저 이 발견하는 것은 뭐냐면은 느부갓네살 당시에 세상에서 보았을 때는 가장 강력한 권력자였지만 그러나 그도 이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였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시는 그 꿈 앞에서 무너질 수밖에 없는 인생, 이것이 바로 느부갓네살입니다. 그는 그 꿈 하나에 무너집니다. 여기서 우리는 느부갓네살이 가지고 있는 이 가장 근본적이고 내면적인 그 마음의 이 번민과 그 마음의 불안함을 발견합니다. 그는 사람들 보기에는 대단했지만 그러나 그의 마음 가운데는 불안함이 있었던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권력도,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지위도 영원하지 않다는 것을 그는 알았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꿈 때문에 그렇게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그가, 그가 가지고 있었던 그 불안감이 사실은 진실이었죠. 이 바벨론도 오래가지 못합니다. 머지않아 망하게 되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만이 영원한 것입니다. 세상의 나라는 일어났다가 쓰러지고 세상의 권력은 잠시 있는 것 같지만 시드는 것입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나라와 권세만이 영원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느부갓네살이 그 꿈 때문에 그 나라의 지혜자들 다 모아가지고 꿈의 해석을 요청하는데, 그런데 인간이 할 수 없는 지금 요청을 하게 됩니다. 우리 함께 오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이 바벨론 점성술사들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확실하게 명령한다. 만약 너희가 내 꿈의 내용 해몽을 내게 말해주지 알려주지 않으면 너희 꿈을 칼 도망내고 너희 집도 부숴 거름더미를 만들 것이다. 그러나 만약 너희가 내 꿈의 내용을 말하고 해몽한다면 나는 선물과 상과 크고 영화로운 명예를 주겠다. 그러니 그 꿈과 해몽을 한꺼번에 말해보라. 그들이 다시 대답했습니다. 왕이시여, 그 꿈을 종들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그러면 저희가 해몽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자 왕이 말했습니다. 내가 확실히 알았다. 내가 내린 명령을 듣고서 너희가 시간을 끌려고 하는구나. 만약 내 꿈을 너희가 말하지 못한다면 너희는 모두 같은 벌을 받을 것이다. 너희가 시간이 지나 상황이 바뀌기를 기다리면서 내 앞에서 거짓말과 터무니없는 말로 꾸며 말하려는 것 아니냐. 어서 그 꿈을 내게 말해보라. 그러면 너희가 해몽도 할 수 있음을 내가 알 것이다. 느부갓네살 왕은 어, 어떤 것을 요구하냐면요, 그냥 꿈의 해석만 요구한 게 아니라 그 꿈과 해석을 함께 요구합니다. 내가 꿈을 말해주지 않아도 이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그 꿈도 함께 말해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어, 이것은 어, 그 나라에 있는 모든 지혜자들을 정말 당황스럽게 했던 요구였습니다. 어떻게 꿈을 말해주지 않았는데 그 꿈도 말하고 해석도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이 느부갓네살 왕의 이 요구는 사실은 어, 맞는 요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꿈은 장차 올 역사에 대한 꿈이었거든요. 그렇다면은 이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누군가 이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어, 그 꿈의 해석은 이 꿈을 주신 그분으로부터만 오는 것이기 때문에 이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사람은 그 꿈을 주신 그 신의 계시를 받는 사람일 것이거든요. 그러므로 그는 그 꿈도 같이 말할 수가 있어야 되는 것이죠. 꿈과 해석은 따로 가는 게 아닌 거예요. 꿈을 주신 분만이 해석을 줄 수 있고, 해석을 줄 수 있다면 꿈도 주셨던 분임에 틀림없는 것이죠.
어, 이 요구에 대해서 어, 이 그 나라의 지혜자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벨론 점성술사들이 왕에게 대답했습니다. 왕께서 물으시는 것을 말씀드릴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리 위대하고 강한 왕이었다 해도 마법사나 주술사나 바벨론 점성술사에게 그렇게 물어본 왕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왕께서는 너무 어려운 일을 물으신 것입니다. 인간 세계에 살지 않고 다른 세계에 사는 신이어야만 왕께 그것을 알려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말을 듣고 왕은 크게 화를 냈습니다. 그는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죽이라고 명령했습니다. 자, 이 말씀을 보시면은 바벨론 점성술사들은 왕에게 어, 대답합니다. 왕이 지금 물으시는 것을 대답할 사람은 아무도 없다. 그 어떤 지혜자도 이것을 말해줄 수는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어, 이것을 어, 말해줄 수 있는 존재는 이런 존재밖에 없다라는 거죠. 어떤 존재냐면은 인간 세계에 살지 않, 않는 다른 세계에 사는 신만이 이것을 알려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지금 이 바벨론의 이 지혜자들, 이 점성술사들, 이 마법사들, 이들은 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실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한계, 이 세상의 신들의 한계를 지금 보여주고 또 동시에 자신도 모르게 이 하나님에 대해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분명히 말해요. 다른 세계에 사는 신만이 이것을 말해줄 수 있을 것이다. 이게 무슨 말이죠? 그것은 그들이 섬기는 신들은 인간과 비슷한 수준의 신이라는 것을 말해주는 거예요. 바벨론이 섬기고 있는 이 우상들, 이 마법사들, 주술사들이 섬기고 있는 그 귀신들은 아무것도 아닌 존재들이라는 거예요. 온 우주의 창조주이신 유일하신 하나님에 비교하면은 그냥 아무것도 아닌 존재들, 인간과 다를 바 없는, 인간에게 큰 영향력을 줄 수 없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들. 여러분, 이것을 지금 스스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이것을 해석할 수 있는 신이라면 다른 세계의 신, 바로 신 중의 신이죠. 왕 중의 왕이신 분이에요. 세상에 분명히 귀신이 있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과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닌 존재들. 여러분, 하나님은 온 우주의 절대자이신 왕이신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분은 절대 주권자이신 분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분만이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들의 이 이야기 가운데서 이 느부갓네살 왕이 막 흥분하죠. 그리고 어, 그, 그 땅에 있는 모든 지혜자들을 지금 다 아, 죽이라고 명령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다니엘서의 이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다니엘 그리고 이 세 친구까지 위험에 처하게 됩니다. 우리 함께 십삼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명령이 내려져서 지혜자들이 다 죽게 됐습니다. 사람들은 다니엘과 그 친구들도 죽이려고 찾았습니다. 그래서 그 땅에 있는 모든 지혜자들을 다 죽이라는 명령이 지금 내려졌는데, 그로 인해서 다니엘과 다니엘의 그 친구들도 지금 죽을 위험에 지금 처해져 있는 바로 이러한 상황이었습니다. 자, 다니엘서 이 장의 말씀을 읽어보시면은 가장 깊은 지금 위기가 찾아온 거예요. 지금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되돌릴 수 없는 위기잖아요. 지금 어, 세계 최강의 제국의 이 왕이 지금 어, 죽이라고 하는 지금 명령을 지금 내린 상태예요. 이제 죽을 날만 기다리는 수밖에 길이 없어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이 하나님의 역사는 언제나 인간의 가장 깊은 위기 가운데 나타난다. 그래서 가장 깊은 인간의 위기가 하나님 안에서 가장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의 기회로 바뀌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가장 깊은 위기 가운데 가장 놀라운 하나님의 사람이 등장합니다. 다니엘이죠. 가장 깊은 이 어려움 가운데서 가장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역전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반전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새 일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지금 이 상황 가운데 모든 이들이 지금 위기 가운데 모든 이들이 다 죽게 됐다고 생각하는 이 상황 가운데 여러분, 아무에게도 방법이 없었지만 오직 하나님께 방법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는 길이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께서 지금 눈에 보이지 않지만 손에 잡히지 않지만 지금 일하고 계시다. 지금도 역사하고 계신 것이었어요. 아직 역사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다니엘서의 스토리는 계속해서 이어지는 것이죠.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도 정말 막다른 골목에 몰려서 여기서 지금 한 발짝만 더 가면 내가 죽을 것 같은 이러한 상황에 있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 역전의 하나님, 지금도 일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문제의 핵심은 내가 그 하나님을 볼 수 있느냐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기도하며 나갈 때 그 하나님을 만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그 하나님을 만날 때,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 오늘 우리는 상황을 이기고 환경을 이기고 현실을 이기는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바로 그 하나님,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 바로 그 하나님만 바라보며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면.